아, 재밌었어. 앞으로 자주 만났으면 좋겠어. 다이사. <laughs> 다이사. 아까 여기 있었나? 소리를 못 들었는데? 아, 나 그리고 나 이번 판 상자 깐다 했지? 죄수네? 대부분 사람들이 가까이 있는 건 되게 잘 맞추더라고. 내가 하면 가까이 있는 거 겁나 안 맞는데 <laughs> 가까이서 무빙 쳐야 되나봐. 그냥 비비기 뺑글뺑글. 근데 저는 가까이 있을 때 뺑글뺑글 도는 게 아니고 그냥 가까이서 피해보려고 하는 건데 안 되더라. 그냥 멀리 있을 때는 으악 할 때마다 무빙 치면 되는데 무빙 치는 걸 그냥 맞추더라고. 그리고 일단 아까 위치 선정도 너무 좋아, 좋았고 처음 당해본 거 좀 당해본 느낌? 그러면 이제 피드백을 하고 다음에 <laughs> 다시 만날 때는 확실히 심리전을 사람들이 안 하는데 심리전 하는 것도 아주 나이스했고. 근데 우리 팀도 만약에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아마 제가 그 정도 놀았을 때 삼성불 다 됐을걸요?
학교, 여기 학교가 아니고 병원, 병원. <laughs> 위치 팁 좀 알려달라고? 자, 봐봐요. 지금부터 처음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집중하세요. 처음부터. 자, 이 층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만약에. 자, 이거 메모하세요. 아니면 궁금할 때마다 다시 보기 보세요. 자, 봐봐요. 게임을 여기서 시작했어요. 대부분 안에서 시작하잖아. 안에서 시작했어? 안에서 시작하면 여기에, 여기에 말뚝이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여기 계단 앞이에요. 여기에 말뚝.
ไอ้ผีบ้า
그리고 여기에 향초. 여기에 향초.
ไอ้ผีเลว
그러니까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떨어지는 곳에 여기 향초 있고,
นี่แน่
여기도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떨어지는 곳에 말뚝 나옵니다.
จะฆ่าแก
자, 그리고 이걸 다 가져가자. 자, 그리고 여기에 향초가 나와요. 여기에. 여기에 향초. 이 층 중앙에 향초. 근데 일 층 중앙에도 향초가 나와요. 일단은 이쪽에 그리고 말뚝. 이쪽 계단에 말뚝. 이쪽 계단에 말뚝. 이거 말뚝. 잠깐만요. 저 딴 데로 이동할게요. 자, 여기 일 층 중앙. 여기 향초. 향초. 그래서 향초는 일 층 중앙이랑 이 층 중앙에 향초가 나옵니다. 그리고 일 층 중앙 계단 앞에 말뚝이 나와요. 여기. 여기 말뚝. 여기 말뚝. 오케이? 여기는 제단. 이 반대편은 말뚝. 그리고 여기 가야 되죠. 얘들아, 이거 말뚝 가죠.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 말뚝. 여기 말뚝.
ไม่สิ ไม่กลัวหรอก
여기 말뚝. 여기 이쪽 위치. 이쪽 위치 말뚝. 여기 말뚝. 그 반대편은 그냥 제단. 아, 두 시간 뒤에 업데이트 있어요? 와. 자, 그리고 여기 말뚝. 그리고 여기 말뚝. 그리고 그 반대편 말뚝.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어디 안 알려줬지? 반대편 일 층이랑 이 층 안 알려줬죠? 반대편 일 층, 이 층 여기 빼고는 다 향초예요. 여기만 말뚝이고요. 여기만 말뚝이고 여기 빼고는 일, 일 층, 이 층 다
รีบลงไปก่อน
잠깐만요. 자, 저기도 설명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향초, 여기 향초, 여기 향초, 그리고 여기 향초, 여기 향초, 그리고 저기 여기 바로 아래, 여기 바로 아래 일 층 향초. 그러면 끝.
ค่าผีตัวนี้ได้เงินเท่าไหร่นะ
새끼야. 오케이? 설명은 끝. 이제 캐비넷 알려줘요. 캐비넷은 여기 이 층 중앙 바로 앞에 캐비넷 있어요. 이 층 중앙에 바로 캐비넷 있고, 그리고 여기 반대편 일 층 캐비넷이 여기 있습니다. 저는 딱 봐도 알아요, 그냥. <laughs> 캐비넷. 근데 이것도 써야 될 일이 있어요. 그리고 또 캐비넷 어디냐면 이쪽, 이쪽 바로 왼쪽에 캐비넷 있거든요. 이쪽 바로 왼쪽에 캐비넷. 이것도 써야 될 일이 있어요. 그리고 캐비넷이 바로 이쪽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과연 성불 시킬 수 있냐고? 제가 제단을 안 돌리면 아무도 안 돌립니다. <laughs> 그러면 성불을 못 시킨다는 얘기, 얘기겠지?
ไป
선생님, 전 채우고 갈게요. 내가 제단을 안 돌리면 아무도 돌리질 않아.
ไปเดี๋ยวนี้
이게 솔로의 현실입니다. 다 뭐하냐 진짜. 제단 안 돌리고 뭐하니? 하... 제가, 제가, 제가 제단 돌리러 갈게요. 다들 피 채우려고 정신이 없구만 그냥. 아 뭐야?
<laughs> 구구네. 이것도 구구야? 이건 구구 아니네.
สพเพทวาปิศาจยวะอาละวะกาทาโยปิยะขัดขังทรปัตตังทิส วาสพเพ ยขาปลายันติ
아 쏘리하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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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คตาวุธังอลวกสาทุสาวุธังยมนัสสะนยนาวุธังเวเทสวาสพเพยขาปลายันติ
뭐하냐 진짜. <laughs>
กาสจะสพเพทวาปิศาจยวะอาละวะกาทาโยปิยะขัดขังทรปัตตังทิสวา
뭐해? 정신 안 차려?
สพเพทวาปิศาจยวะอาละวะกาทาโยปิยะ
야, 내가 저거 돌렸다고 멘탈 갈린 거야 지금? 겁나 미안하네.
สาธุสาวุธังยมนัสสะ
이것도 돌리고 싸우자 그냥.
นะโมตัสสะภะคะวะโตอะระหะโตสัมมาสัมพุทธัสสะ
야 그냥 싸우자. 야 파이트 하면 어때? 파이트. 이거 이거 씨 싸워야지. 이거 뭘 돌려. 아니 뭘 뭘 안 돌려. 그냥 싸우자 이거. 아 이건 진짜 싸워야 돼. 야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봐. 염주만 나오면. 이건 그냥 싸우는 게 나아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지금 향초가 안 꼽혔잖아. 이거 그냥 파이트. 이거 그냥 제가 제가 이백 딜은 넣을게요. 나 어차피 아웃프야. <laughs> 내 염주 좀. 어? 아, 한 발? 어디 갔냐, 살인마? 뉴비래? 누가? <laughs> 야, 잡아준다니까. 일 층에 있네. 그랩 썼다. 그랩 썼다. 지금이다. 아, 누가 죽었는데? 아, 죽으면 배리어 차잖아. 아, 잠깐만. 나 이거, 아, 스킬 쿨 돌아가. <laughs> 덤벼. 덤벼. 배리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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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이걸 끈다고? 놀러와봐. 와, 잠깐만. 이 새끼야. 풀리면 안 돼, 더 맞아, 이 새끼야. 또 풀리면 안 돼, 더 맞아, 이 새끼. 오케이. 나 간다. 아, 빨리. 미안, 미안, 미안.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 두 대 맞힌 것 같은데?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에. 어? 마이너스 백. 벌써 백 때렸어. 마이너스 백. 지금 제가 염주 두 대 때렸거든요. 저 팀이? 팀이 염주 두 대 때렸는데? 사운드가?
오! 오! 두 발! 미쳤어. 잠깐만, 근데 아직 장전이 안 됐잖아. 오케이, 장전 완료. 또 죽이러 갑니다. 잠깐만, 좀만 까고. 상자 계속 가야지. 어디야? 그랩 쓴 거 같은데? <laughs> 겁나 욕해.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임마. 미안하다. 뭐해? 뭐해? 안 나갈 거야. 미안해, 나가고 싶다. 나가게 해줘. 문 좀 열어줄래? 아씨, 뭐해 여기서? 이 새끼야, 뒤질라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 갈게. 야, 반피 깠다, 반피 깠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저 아직도 안 살렸어? 뭐했어 우리 팀? 아직도 안 살리고 뭐해?
เจอเลย
또 왔어? 뭐야? 어, 어떻게 들어왔어? 어, 어떻게 들어왔어? 여기 내 집이야! 어, 쉣. 아, 안 살리고 뭐해 우리 팀. 아, 형, 형. 아, 형, 형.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 그냥. 뭐해. 어, 염주 발견, 염주 발견, 염주 발견, 염주 발견. 이 새끼야, 뭐해 거기서. 거기서 뭐하냐고. 염주 발견, 염주 발견. 너 뒤졌다 진짜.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임마. 일로와. 나 염주 발견했어. 너 뒤졌어. 잠깐만, 쿨. 야, 여기 염주 두 개나 있어. 우리 팀 뭐하냐 한 명은?
아니, 재단을 돌리고 있네? 그래, 그거라도 해라. 들어와! 살인마! 뭐해, 임마. 새끼야! 뭐해, 정신 안 차려. 정신 차려, 임마. 그 맞겠냐? 맞겠냐고, 정신 차려. 어디가? 니 상대 나야, 임마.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진짜 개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안 때리게, 안 때리기 잘했다. 안 때리기 잘했다. 배리 언제 풀려? 이 새끼야, 그걸 맞겠냐? <laughs> 미안해. 아, 진짜 많이 때렸는데? 염주 세 개 나오면 무조건 잡아, 이거. 캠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캠핑, 캠핑. 오케이, 오케이. 캠핑 하라 그래. 아, 캠핑하면 thank you야, 나. 캠핑해, 새끼야. 난 너 죽일 거야. 난 돌릴 생각 없어.
สวัสดีคนผีเดี๋ยวหนี ก่อนนะ
미안. 미안해, 미안해. 이 새끼야. 아, 아. 갈 줄 알았지. 갈 줄 알았지. 어, 갈 거야. 갈게, 갈게. <laughs> 캠핑해라. 나는, 난 널 죽일 생각밖에 없다. 아니, 한 명 뭐야. 아, 삼픽이 레벨이 일이네. 그럼 이해해줘야지.
เกลียดผีเว้ย
아, 왜, 왜 왔어? 새끼야, 여기 어디라고 와. 잠깐만, 나 죽으면 게임 못 이기는데? 어, 어, 배려, 어, 잠깐만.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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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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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봐주세요, 진짜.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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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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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비. 아씨, 그래, 내가, 내가 이 층에 의료기 놔뒀는데. 오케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그래, 빠졌어. 오케이, 시프트 빠졌어. 어, 어! 새끼야, 오케이! 이성불로 혼자 잡았다. 이거 진짜 이성불로 혼자 잡았다. 이거 이성불로 혼자 잡은 거 아니야? 그냥 잡자니까. 아.
그냥 입 다물게 했죠? 우리 팀. 우리 팀 사 픽. 우리 팀 사 픽가 막 욕하고 난리 났는데 내가 입 다물게 했죠? 사 픽인지 이 픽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바로 친추 들어왔는데 사 픽한테 반했나봐. <laughs> 육관왕 반할만하지. 쉐키.